들어간다. 턱 잘 당겨.
와, 육십.
던지잖아. 너 어떻게 던져? 너
와, 육십, 육십 가능하구나.
이것처럼 팍 팍
어, 과장님 구십, 육십.
구십. 구십. 다시 턱 당기고. 잽으로 풀어, 잽으로, 잽으로, 잽이 먼저 나가야지.
운동을 한번 다녀.
아프다 하면 잘만 뛰고.
세게 치지 말고 이거를 여기 네가 휘저어서 나처럼 막 이렇게
야, 니네 뛰고 어, 우승도 많이 했잖아. 그렇지?
하고 그래야 그래야 손이 많이 안 아파.
그렇지. 세 개, 창주야, 끝까지 봐야지. 방금 흘렸잖아. 그래서 나가야지.
여기가 많이 아파. 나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턱 당기고. 그렇지, 턱 당기고 있어. 턱 당기고. 앞손 나가고, 옳지, 잘 봤어. 끝까지 봐야지. 옳지. 무릎 낮추고. 옳지. 훨씬 낫다. 하정우 턱 당겨. 턱 들고 있지 말고.
잘하네.
턱 들고 있지 말고.
이대로 계속 하고 있어봐. 계속 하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옳지. 저번 주보다 낫네. 다시. 바로 뒷손. 휘젓지 말고 간단하게 나가, 간단하게. 옳지. 옳지. 뒷손 힘있게 내, 창준아. 몸, 몸 돌리지 말고 그냥 바로 내면 돼, 바로. 바로. 거의 쭉 찔러봐, 쭉. 그렇지, 그렇지. 못 오게. 계속. 턱 당기고, 어벙하게 하지 마. 오케이, 떨어지고. 둘 다 너무 고른다. 신중한 건 좋은데 너무 고른다고. 어, 속도감이 안 나오잖아요. 주먹이 연타가 나와야 연결이 되지. 어. 창준이는 라이트를 크게 내려고 하지 말고 저번 주보다 확실히 낫다. 여기에서 봐봐. 그냥 보, 턱을 들고 이래서 짧아지잖아. 당기고 있어. 당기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어. 하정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러다가 막 엎어가지고 올라가니까 턱 당기고. 자, 너무 신중해, 둘 다. 자, 시작. 옳지. 창준 무릎 낮추고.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그렇지. 창준아, 턱 당겨. 들어올 때 같이 받아. 그렇지, 창준이. 그렇지. 그렇지. 하정우 턱 당겨. 커브 붙여. 커브 붙이고. 옳지. 자, 턱 당기고. 옳지. 창준아, 좀만 더, 더 숙여. 그렇지. 그렇지. 다시 시작. 아프다 하면 잘 맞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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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프다면 뛰지 말고 걸으라고. 어. 창준아, 앞손으로 풀어야 돼. 앞손이 나가야 뒷손이 나가지. 그렇지. 앞손 주고 뒤에. 둘, 하나, 둘. 앞손으로 끝나면 안 돼. 옳지. 그렇게. 못 오게 만들어야 된다고. 자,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창준이 제대로 보고.
여름에는 힘들어요.
다시 한 번 더. 뒷손까지.
그죠?
창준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배가 힘들어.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무릎 낮추고. 다시 가야지. 나가면서 원투. 창준아. 옳지. 그렇지. 한 번 더. 빠지지 말고 거기서. 거기서.
내가 손
그렇지. 한 번 더. 옳지. 거기 있어. 어, 거기서 빠지지 말고 거기 있어. 거기 밀고 들어갔잖아.
할까? 너 너가 내 거 해볼래?
다시 한 번 더. 창준아, 한 번만 더 해봐. 커버, 커버, 커버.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그렇지. 집중. 창준이 앞으로 뒷발, 뒷발. 그렇지. 그렇지. 다시 턱 당기고. 다시. 오케이.
잠깐만, 나 좀
창준아, 잽으로 끝내지 말고. 잽은 지금 괜찮아. 근데 잽으로만 하려고 하니까 이거 늘어진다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잘 들어갔어. 그리고 해놓고 빠질라 하지 말고 많이 빠진 게 아니라 주고 보, 보, 보고 있어야지. 해놓고 다시 빠져버리니까 또 들어야 되잖아. 해놓고 준비했다 바로 먹다가 다시 들어가야지. 턱 당겨, 턱. 어. 근데 커버 헤드기어 특성이 이게 잘 안 보여. 이게 그래가지고 보려고 자연스럽게 늦게 되거든. 다시 시작! 마지막이다. 아프다고 잘 뛰고 막.
올라오고
턱 당기고 창준아. 나가면서 원투 한번 해보자. 옳지, 옳지, 옳지. 커버, 창준아 커버, 커버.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옳지. 흔들어. 옳지. 잘 맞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집중해.
어, 너 삼십 분 해봐.
다시 창준아 원투. 그렇지. 다시 집중하고.
삼십 분만 하자.
다시 한 번만 더. 늦었어 창준아. 잽 나가면 바로 투다.
네 시 삼십 분에 하자고.
옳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해보자. 뒷손! 창준이 뒷손! 그렇지. 그렇지. 다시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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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다시 턱 당기고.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지. 창준아. 자, 다시 가. 그렇지. 보고. 좋아, 좋아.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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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다시 손. 손. 자, 다시 준비. 다시. 자, 준비하고, 턱 당기고. 괜찮아. 다시 한 번 더 가자, 창준아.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가야지. 다시.
그러면 여기를 여기 엄지 있잖아, 만진
쉬려고 하지 마로. 다시. 다시 한 번 더. 턱 당기고 다시 한 번 더.
이것도 여기 여기를 있잖아, 엄지로
무릎 낮춰. 창준아, 무릎 낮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보고. 다시 손, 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어.
아이고, 큰 걸 너무 많이 본다. 다시. 자, 뒷손까지 연결해. 장준아, 집중해. 다시 가, 가야지.
아니, 손이 적으니까 저 줬어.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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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손이 작으니까 저 줬어.
다시 앞손 나가면 뒷손까지
아,
그래야지 여기가
바로.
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그, 잘했어.
그래, one, two.
자, 자, 나가고.
치고 맞춰봐.
아, 자, 아, 정훈이 앉아있어.
너 치려고?
핸디캡 먹고 앉아있어. 들어와.
사람을 치라도 쳐요.
사람을 치려니까?
지금 되려면.